네, 본문 첫 페이지고요. Bees are dying. 벌들이 죽어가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글이네요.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2017년 3월에요. 미국에서 시리얼 사랑하는 사람들, 시리얼 애호가들이 놀랐대요. 발견해서 말입니다. Buzz the Bee라고 하는 동격 나왔죠. Buzz the Bee라고 하는 시리얼 제작사의 유명한 꿀벌 마스코트가 was gone, 사라져 버렸대요. 그 제작사의 시리얼의 상자들로부터요. 자, 그것은 시리얼 제작사의 결정이었대요. 사람들에게 that절을 상기시키기 위한 결정이었대요. 세계에서 벌의 population은 인구죠, 인구. 그러니까 벌의 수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고요. 여기에 fast는 부사입니다, 부사. 빠르게로 해석이 돼요. 자, 여기 있는 it은요, 대명사인데 뭘 받아주냐면 앞에 있는 마스코트가 사라졌다라는 부분을 받아주는 거예요. 계속 해석합니다. 시리얼 제작사의 결정이 갑자기 나온 게 아니에요. Out of the blue는 갑자기. 그해 일찍이 US Fish and Wildlife Service는요, 미국의 어류 및 야생 동물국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좀 길죠? 그래서 USFW란 약자로 많이 말을 합니다. 저는요, 그냥 여기 앞자만 딸게요. USFW. 네, 결국 USFW네요. 이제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USFW가 선언했어요. 미국에서 bumblebee는 호박벌, 호박벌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요. Be endangered 하면 멸종 위기에 처하답니다. 미국에서 bumblebee의 수가, 역시 population은 인구긴 하지만 수로 보면 되겠죠. 자, shrunk 하면 줄어들다.
줄어들었어요. 거의 90%만큼요. 뭐뭐만큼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90%가 줄은 겁니다. 1990년대 후반 이후에요. 그 USFW에 따르면 비슷한 현상이 발생했어요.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도요. 그리고 in Central Europe이라고 나오네요. 자, 지금 우리가 읽는 부분은 이제 요 문장의 구체적인 설명인 거죠. 일단 세계의 다른 지역이 나왔고 여기 또 나왔네요. 자, 중부 유럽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중앙 유럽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꿀벌의 서식지가 줄어들었대요. 1985년 이후로 25%만큼 줄어들었다고 하고요. 중국의 한유안 카운티, 카운티는 그냥 단위죠. 뭐 조그만 시로 봐도 되고 뭐 그런 단위를 세세히 따질 필요는 없고 그냥 카운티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이 where이 이 카운티를 꾸며주고 있죠. 한유안 카운티를 꾸며주는데 콤마 이렇게 있고요. 배나무와 사과나무가 풍경을 가득 메우는 곳이었는데 그곳에서 농부들이 강제로 그들의 과일에 수분을 수분해야 했다고 합니다. pollinate는 수분하다죠. 쉬운 말로 말하면요. 영양분을 공급하다. 이렇게 풀이해도 되겠네요. 손으로 농부들이 직접 영양분을 공급해야 했답니다. Due to 뭐뭐 때문에, 심각한 감소 때문에, 꿀벌의 수에서 심각한 감소 때문에요. 대체로, 자, 대체로 또는 전체적으로 둘 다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벌들이 사라지고 있죠. 전 세계에서. 그리고 그것이요. 자, 여기 that은요. 앞에 나와 있는 벌들이 전 세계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문장을 받아주는 거죠. 자, 벌들이 전 세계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게 다른 사람들 중에서도 과학자들과 농부들을 걱정하게 만듭니다. 왜 그들이 걱정하는 걸까요? 벌들에 관한 특별한 거는 뭘까요? 자, 이 끝문장을 보니까 이제 앞으로 사라지는 이유와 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을 하겠네요.